정신만 차리면 돼요. 어, 대각이에요.
오.
최종전 경기입니다. 파란색 이영한 선수예요.
저그 자리 좋아요. 한 시 오른쪽 자리 나왔고 대각선?
거기다 대각이, 그리고 대각이기 때문에 운영에도 괜찮잖아요.
한시 위치에 있고요. 이에 맞서는 일곱 시 대각선 김지성.
진성이 지금 사드론에 져서 진짜 개빡쳤습니다.
조심스러운 어쨌든 정찰에 의도가 걸리면서 아, 뭐 드랍 못하고 하나만 뽑은 상태에서 테크 올리다가 그냥
<laughs> 화나서 팔 배럭을 먼저 때려버릴 수도 있어요.
네, 퉁이고요.
정찰 일꾼이 열한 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백 개 빵으로 가시죠. 백 개, 백 개 거세요.
어, 그렇죠.
여기도 barracks 올라가고 있어요.
예, 그러시죠, 그러시죠.
가스 준비하죠.
막게임이니까. 네, 어디 가실 겁니까?
예, 저 김지성 가겠습니다.
오, 십이 앞 가스.
배당이 바뀌었어요.
또요?
백 대 이백 개, 영환이가 이백 개, 배당이 역배가 터졌네요. 자, 어디에 거실 겁니까?
아, 예, 김지성 가겠습니다.
없는 것 같긴 해요.
김지성 선수는 역시 이재호 선수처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이영한은 선가스.
Two hatchery lair는 lair인데 어떻게든 저 이 본진 쪽 가스를 먼저 올려주면서
테란이 딱 정찰 갔을 때
아,
최대한 그 가스를 쥐어 짜내는 거거든요.
이거 선가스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될 텐데요.
이거는 무조건 구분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나.
한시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이제 정찰 확인하죠.
왜냐면 바로 이거 이제 spawn pool이 너무 느려요, 저거가 지금.
가스 채취 이어주고 있고요.
그렇죠. 보통 풀가스를 하면 저거가 노서치고 오른쪽 자리인데 풀가스를 했을 때 spawning pool이 이 분 오십 초쯤엔 터져서 lair를 바로 찍습니다.
앞마당 쪽에 lair. 어, 아니네.
근데 삼 분이 넘어서 찍었다는 거는 선가스인 거 눈치챌 수 있어요.
여기서 자원 채취 들어가거든요.
네.
아,
그래서 lair가 완성된 상태에서 spire가 어, 또 이 지어져야 되는 그런 시기이긴 합니다.
overlord가 얼마나 막힌 거야? 왜 이렇게 늦게 나와?
네.
뭐 lurker를 생각을 했다면
두 마리?
오,
어, 두
일찍
어?
마리는 좀 큰데? 어, 한 마리.
팬이 있었어야 됩니다.
오, 두 기.
어휴.
아, 벙커의 영향을 안 받는 위치에서 지금은 에스씨브이 잡아내고 네, 위쪽으로 슬쩍 올라갔는데
네.
이영한 움직임이 좋다?
약간 고석현 선수스러운 이런 형태로 뭔가 콤보 공격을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더 이상 저글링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부담이 없어요. 여기서 마린 잘라 먹기.
네. 추가로 세 개가 좀 또 들어와서요.
좀 날카롭다.
앞마당 쪽 괴롭혀줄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 어, 이게 딱 맵이 앞마당이 넓다 보니까 팔링까지만
들어가서 머리까지 줄여주고요.
어.
찍어서 피해를 줄 수 있는 걸 주는 건데, 어.
여섯 개입니다.
어?
오, 하나 터져요.
어? 어? 어?
어, 근데 사벳이 너무 느린데, 지금 저거?
벙커 때문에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네 개 살려서 빼죠.
그렇죠.
돈이 좀 많이 남죠?
spire tech 절반이 상황하고 있고요.
저글링 컨하느라 삼 위 너무 느렸어요. 그리고 요즘에 테란전에서 저그들이 스타팅을 많이 먹거든요?
아카데미 올라가죠. 마린 여섯 기.
저글링으로 위협하고 spire 올라가, 거의 올라가는 시점 되니까
스타팅 바로 안 먹었고요.
세 시를 먹네요.
추가적으로 어, 확장기지 하나를 더
좀 늦,
생각이.
가져가는 이런 선택을 했습니다.
늦게 나가서 그런 것 같은데 마린 들어있지 않나?
트리플까지 올렸고 세 기가 올라가는데요. 자, 가스 쪽 한 번 더 괴롭히고 있어요. 오, 하나 잡았어요.
이거는 원성큰만 지어주면은 저그가 이득 많이 봅니다.
오, 두 개.
어?
에스씨비.
저글링으로 뭐 괴롭히는 운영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잡히면 사실 터렛 잘 안 박히고, 이거 마린 뭐죠?
두 개 끊어냈고요.
뮤탈 나오는데?
머리인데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대각이라서 안 되는데 김지성?
어, 지성이, 지성이 좀 던졌는데, 게임을
그런 시점이었어요.
어?
또?
아, 아니
아니, 이건 뭐지 도대체?
오, 하나 더.
야, 지성이 왜 이렇게 던지고 있는 거야?
네 기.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예, 본진 쪽에 사실 저글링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stim 빤다는 거야? stim 빨아도 안 돼. 뮤탈 나와.
네.
자, 이 타이밍, 이 타이밍 들어가나요?
상대가 공격적으로 하니까 당황했나 본데?
들어가나요? Overlord부터 끊고요.
네, 상대가 저글링 컨트롤에 좀
Overlord 두 마리?
한
어,
또 오버 두 개 가지고는
마리야, 한 마리.
정신이 팔려있는 시점에 그냥
하나?
오버, 오버 하나랑 마린 여섯 마리는 너무 테란이 손해죠.
마린만 들어와서 앞마당 쪽에서 드론을 다 쫓아냈습니다. 뮤탈리스크의 진압은 지금은 예, 되는 상황이고요.
그치. 시간을 본 것도 아니고 바로 죽는 마린인데.
뮤탈리스크 여섯 개나 나오면서 이 병력은 깔끔하게 잡아낼 수 있는 상황이에요.
아, 이거 잘못하면 그냥 뮤탈올인에 묻혀요.
끊어냈고 일꾼 세 기 손에
이럴 초이스입니다. 어, 사업 안 돼 있는 아카데미. 사업 안 됐기 때문에 자신감 있거든요, 지금 뮤탈리스크.
여기서 터렛 안전하게 컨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팔 뮤탈?
눈치 싸움.
팔 뮤탈 좀 센데?
아, 아, 근데 뮤탈컨.
터렛 위주로 두르긴 하는데
아, 뮤탈컨이.
아, 아이고.
좀 오른편단이긴 합니다. 예, 뮤탈 자체는 좀 많이 뽑혀 있었죠.
아, 뮤탈컨 잘해야 돼요.
어, 칠 뮤탈인데?
아, 뮤탈컨 잘. 아, 뮤탈컨.
어, 하나 따이면, 아, 육 뮤탈.
터렛 활용을 해야 될 텐데요.
육 뮤탈부터 좀 약해져.
밖에 안 돼요, 아직.
어, 그래도 오컨.
근데 여기서 잠깐만 이득을 좀 봅니다, 또.
타이밍에 어쨌든 좀 어, 병력을 갉아먹으면서 계속 주도권을 들고 있기 위해서
그러게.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어요.
어, 이영한 선수가 아예 빌드를 그런 식으로 선택을 한
여기까지.
어, 이제 사업 되니까?
것 같은데 저기에 너무 휘둘리면서 만약에 아카데미까지 터지면은 여러
테크 트리. 테크 트리는 일단 뮤탈. 어?
어?
가지로
에스씨비 세 마리 또 잡았고, 이거, 이거 테란
김지성. 아, 김지성
필요한 상황이 되죠.
가난한데?
진짜 너무 가난해.
어.
팩토리가, 아, 올라갔나요?
세 기 보냈거든요.
아, 올라갔네.
후보라 팩인데 가난해요.
터렛 위주로 지금 어, 플레이를 하고 있었는데 그
삼, 사 배럭이 잘 안 올라가집니다. 이렇게 되면.
그니까
터렛 그 바깥쪽에서 예.
그 지점에 있어야 됩니다.
열한 개예요.
사 삼 사 정도는 박아야 돼요.
지금 그래프 가스까지 준비하고 있거든요.
어, 여기?
어우,
이건 잘 막았다.
와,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병력 싸움 끊어먹겠다.
이거, 이거 천천히 막아야 돼, 김지성은.
열 개. 완전 지금은 예측을 벗어난 루트거든요. 저 지역은.
네.
와, 좀 짱나겠는데?
이영한. 네. 터렛에 영향을 안 받는 예, 이 위치에서 bionic 병력이 달려들면 bionic 병력 잡아먹고, 그 다음에 여기 테크 올리는 자리인데 그 지역, 그 자리도 지금은 뺏었습니다.
와, 이영한. 아이고, 끝나겠어. 저글링 오면.
네.
테란이 선택 쪽으로 한 번에 그 점사하기도 애매한 좁은 길목 잡고 있었고요.
이거는 빨리 걷어내야 돼요, 테란이.
오.
아홉 개.
이거 에스씨비가 너무 아픈데.
자, 위로 올라가면서요.
천천히 걷어내야 되지 않나?
오.
빨리 걷어내야죠.
천천히 아닌가요?
여기 생기고
아니죠.
계속 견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빨리 걷어내야죠. 지금 테, 저거 지금 하이브까지
네.
이후 이 지역도 가스 위주로 지금은 먹으면서 뮤탈리스크의 힘을
찍으면서 뮤탈 가디언 가려는 것 같은데요?
음, 뮤탈 업그레이드가 이제 슬슬 될 텐데.
계속 지금은 주고 있어요. 상대가 팩토리는 올라갔지만 어, 이후에 테크는 늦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어쨌든 vessel 나오기 전에 최대한 후벼 파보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어, 고쳐야 돼. 무조건 고쳐야 돼. 터지겠다.
근데 그건 있어요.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이브가 좀 늦긴 해요.
네.
뮤탈 가디언.
계속 바꿔주면서요.
평소 뮤탈 가디언보다는 테크 하이브가 늦은 편입니다.
열한 개 만들면서 빈틈을 공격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파, 타격을 입혀야 돼요.
추가적인 건물 자체가 뭐 챔버나 이런 부분들이 보이지도 않았고 퀸네트 말고 없었거든요.
좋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laughs> 컨트롤 타워.
뮤탈, 지금 뮤탈의 활약이 계속해서 너무 많다라고 느낀 것 같아요.
네, 뮤탈 두 부대컨인데 김윤환 씨 할 줄 아시나요?
지금 당장은 화력이 필요하다라는 판단하에 시간이 조금 필요한
여보세요. 저 세 부대까지 가능합니다. 지금은.
이야,
vessel보다는 일단 발키리를 선택했습니다.
네.
할 줄 아시나요?
역시.
드리면 좀 성당하네요. 명훈씨.
여기 들어가면서 그냥
<laughs>
<laughs> 참나.
이 맞아가면서 그냥 깨주는데요. 깨요,
아,
아, 이거 참.
깨요, 깨요.
할 줄 아니까 물어본 거지.
이거 똥까지 먹을 수 있어서요.
하하하, 이거
여기.
아, 팩토리를 저
참 진짜.
이거 근데 진짜 김윤환 씨 말대로 하이브가 너무 느렸기 때문에 좀 시간을 많이 끌렸죠.
지역에다가 옮겨놓고 터렛 위쪽에다가 어, 마무리한 이후에 시야도 확보를 해준 좋은 수비 라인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발키리가 곧 나옵니다.
네. 상대가 뮤탈 아카데미 체제, 뮤탈이 전부 다 전제 자리인 상황이잖아요.
발키리를 봐요. 근데 여기서 또?
그래서 자, 뮤탈이 뭔가 더 활개치지 못하게 빠르게 지금 제압하겠다는 생각에 발키리를 뽑았는데
이러면 저그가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냥 Devourer 네 마리만 뽑으면 돼요. 다 봤기 때문에 Devourer 네 마리 섞고 가디언 뽑으면 되거든요?
열 개 지금 들어가면서 여기서도 한 번 더.
근데 가디언 전에 한번 나올 것 같은데 뮤탈 너무 많이 잃었어.
무리한 진입이기는
네.
방금은 좀 오버가 좀
했어요.
지금 다섯 개 남았고요.
심했습니다.
어.
이쪽은
중심인 체제에서 뮤탈에서 어, 발전된 형태로 완벽하게 경기를 잡겠다라는 의도를 알았기 때문에
게임 이제 단순하죠. 김지성은 막으면 이기는 거고 이영한은 뚫어야 이겨요.
근데 저는 뮤탈 가디언 상대로 지금 위로 돌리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부랴부랴 가스통도 건설을 하고
지금 투발키리 나오면은 그냥 무조건 열, 저 돌려야 돼요.
이 발키리 아, 저 상대 Greater
열두 시
그쵸
Spire가
쪽으로 지금.
그쵸.
나올 수 있는 병력에 대해서도 대처를 좀 할 준비를.
돌리는 게 좋아요 확실히.
저, 근데
그렇죠.
그런 위협적인 위치까지 나가야 돼요.
확실히 하이브가 너무 많이 늦었어요.
이거 타이밍까지
인정? 이건 말도 안 돼.
그래, 어, 십일 분에 아직도 안 뜨는 거는 좀 늦지, 많이
정병력이라도 남겨놓은 상태에서 Devourer 또 가디언
보,
늦었지.
아, 만들어 놓은 상태로 앞마당 쪽 공략을 제대로 하기 시작하면은 아무리
보통 방업 찍어놓고 방업 삼분의 일쯤에 하이브 가면 딱 맞거든요.
그렇죠.
발키리가 있다 하더라도 삼가스인 상태에서 원가스 테란을 못 잡겠습니까?
방업이 되자마자 Greater Spire 변태 돼야 돼.
근데 자, 이게 지금 명환이가 아다리가 좀 안 맞았습니다.
어, 뭔가 실수가 있었나 본데?
모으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요.
저거 지금 돈이 그래도 꽤
서포트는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있는데 진짜 김윤환 씨 말대로 오 성큰 육 성큰 해주면서 가디언 두 마리만 뽑으면 수비 가능하고
자, 뮤탈과 Scourge 상대 발키리만 무력화시키게 되면은 아, 상대방의 어, 좀 이 뭔가 있는 것도
네.
테란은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아니고 나머지 눈에 안 들어와 있는 cloaking Wraith가
저거 이거 집중하면.
맞아요. 그러니까 저그가 중요한 건 지금 셋이는 줘도 돼요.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 정면으로 아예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나가죠.
근데
음.
원래 가디언은 지형을 이용을 해서 사거리를 이용을 해서 야금야금 갉아먹는
앞마당은 뚫리면 절대 안 됩니다. 저그는.
이게 저그가 여기에 집중할 수 있냐가 되게 큰데.
이런 식인데 가디언 군단이 옵니다.
그렇죠. 지금 들어옵니다.
자, 여기 지금 뮤탈리스크 모든 병력 다 와야 돼요.
들어오는 거 좀 확인하고요. 뒤쪽에서 병력 내려오거든요.
자, 집중해서 여기 컨싸움.
뚫어낼 수 있나요? 이영한 선수.
근데 이영한이 유리한 컨싸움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저글링을 여기서 막 쓰는 것이 아니라요.
살짝.
주력 그
어.
근데 왜, 왜 Devourer가 없나요, 근데?
bionic 병력들이 오는 것을 커버해줘야 되겠죠.
그러게? Devourer 있어야 되지 않나?
거리 거리 유지.
어, 발키리? 세 번?
확실히 컨이 안 좋아.
자, 지금 남았어요.
자, 발키리 조금 지금은
발키리 왜 컨을 안 했어?
발키리 남았어요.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예, 떨궜는데
Devourer 세 개.
아, 막혔다, 이거.
자,
아, 이거 발키리가 살아남았거든요.
와, 근데 마린도 많다.
아.
야, 발키리가.
저 위에서 병력 지금 정리가 지금 되고 있고.
이게 일, 일업이 컸어요.
자원도 너무 많이 남은
어.
테란이 너무 늦게 오다 보니까 마린이 일, 일업이 돼 있어.
상태에서 좀 정직한 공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마린 일, 일업이 돼 있으면
와.
들어왔다가요.
가디언한테 세 방이란 말이야.
발키리가 좀 추가되면서 이 병력
원래 두 방인데.
맞아.
전부 다 녹았어요.
아, 정면으로 그냥 아예
이러면 졌어요.
지성이 침착했다 그래도.
뚜벅뚜벅 걸어 들어갔는데 빠져 있었던 병력의 양과 에, 발키리도 충분히 지금은 양이 됐었고
복수했네, 이러면.
아, 성큰을 나눠 박았구나.
hatchery가 사실은 많은 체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체제.
체제 김지성 들어오는.
야, 김지성 죽다 살아났네.